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 대표입니다. 오늘은 국제e스포츠 배민주 모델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역시 국제e스포츠의 모델이니까 인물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제e스포츠가 중국과의 관계가 많잖아요.
네. 네네.
예, 근데 중국의 시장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 이제 배민주 모델은 어떻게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에 게임방이 많이 있다고 했는데 얼마나 있습니까?
네. 14만 8천 개 정도 있습니다.
야, 그러면 유저도 많이 있겠어요?
네, 한 2억 5천만 명 정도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 배민주 모델은 이제 모델이니까 하는 역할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네. e스포츠가 저희 대한민국의 중조국인 만큼 중국에서도 이렇게 알리는데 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국제e스포츠 배민주 모델로서 대한민국을 알리는데 큰 역할을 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